성경적 의미에서 워라밸은 뭘까요? 우리에게 있는 일을 정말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열심히 일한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과 또 소득을 주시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의 기쁨과 평안을 가지고 열심히 수고한 우리가 위로를 받는 거예요. 이게 웰빙입니다. 욜로족이다라고 얘기죠. 한 번 사는 인생 그냥 즐기며 편안하게 살아라고 얘기를 하는 세상입니다. 한 번 사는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는 가치 있게 살아야 되잖아요. 열심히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세상의 방법이, 어떻게 세상이 이야기하는 일로 그렇게 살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으로 이 세상을 성경적인 관점으로 어떻게 봐야 할지를 분석하면서 분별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방법이 아닙니다. 세상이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지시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자의적으로 판단하고 해석하지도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이 뜻하신 대로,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청지기의 직분을 받은 우리는 존재의 이 권한을 넘어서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존재의 권한을 피조물인데 조물주처럼, 청지기인데 주인처럼 살려고 하는 것, 이것이 교만이고 죄입니다. 청지기는 몸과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여 말씀에 충성하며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청지기답게 주어진 은사대로 봉사하며 주님과 같은 낮은 자세로 죽어가는 영혼을 위하여 그들의 발을 씻기듯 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존재라는 것입니다. 청지기다라고 하면서 주인 행세를 하면서 살고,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선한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하며 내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섬기고 사랑하고 봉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청지기로서 선한 일을 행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